한결이가 아파요.
아유, 그래서 나도 그때 그때 전화했지 뭐예요.
그러게요. 아우, 세상에, 그랬다니까요.
<laughs>
<laughs>
어.
찾았다! 이번 술래는 아리 너야.
어? 어. 도대체 어디로 숨은 거지? 어. <laughs> 저기 있었군.
어.
찾았다!
아직 아니야.
뭐야, 거기서! 이미 내가 찾았잖아.
계속 내가 술래였잖아. 좀만 봐줘.
싫어.
에, 아, 내 무릎을.
어떡해, 나 때문에 한결이가. 아, 그렇지. 한결아, 조금만 기다려. 한결이 괜찮아요?
괜찮아. 약간 까진 것뿐이니까. 상처를 식염수로 씻어내고 연고를 바르면 돼.
네.
한결아, 아줌마가 안 아프게 해줄 거야.
아, 많이 아파? 미안, 나 때문에.
아니야.
어.
아리가 침착하게 아줌마를 부르러 와줬기 때문에 한결이의 상처를 빨리 치료할 수 있었는걸.
정말요?
그럼.
응, 나 이제 안 아파. 고마워, 아리야.
다행이야.
앞으로도 다친 친구들을 발견하면 절대 다친 부위를 만지지 말고.
이번처럼 침착하게 어른들한테 알려줘야 해. 알았지?
네.
네.
자, 이제 신나게 놀았으니 간식 먹을까?
좋아요.
좋아요.
나도 찬성.
<laughs>
<laughs>